예레미야서 제사십육 장. 이방인들에 대하여 대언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주의 말씀이라. 이것은 이집트에 대한 말씀이요 유프라테스 강가의 갈그미스에 있던 이집트 왕 파라오 느고의 군대에 대한 말씀이라. 유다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의 제사 년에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이 그를 쳤더라. 너희는 작은 방패와 큰 방패를 정비하고 싸움터로 가까이 나아가라. 너희 기병들아, 말에 안장을 얹고 일어나 투구를 쓰고 서서 나아가며 창을 갈고 사슬 갑옷을 입으라. 주가 말하노라. 그들이 놀라서 뒤로 물러가는 것을 내가 봄은 무슨 까닭이냐. 그들의 용사들이 패하여 급히 도망하며 뒤를 돌아보지도 아니함은 사방에 두려움이 있었기 때문이라. 빠른 자도 도망하지 못하며 용사도 피하지 못할지니 그들이 유프라테스 강가에서 걸려 넘어지고 북쪽을 향해 쓰러지리로다. 홍수같이 올라오는 이자는 누구냐? 홍수 같은 물들이 강처럼 움직이는도다. 이집트는 홍수같이 일어나고 그것의 물들은 강물같이 움직이는도다. 그가 이르되, 내가 올라가서 땅을 덮고 그 도시와 그것의 거주민들을 멸하리라 하는도다. 말들아, 너희는 올라올지어다. 병거들아, 너희는 성내어 날뛸지어다. 용사들 곧 방패를 쓰는 에티오피아 사람들과 리비아 사람들과 활을 쓰고 당기는 루디아 사람들은 앞으로 나아올지니 이날은 주 만군의 하나님의 날이요 원수 갚는 날이로다. 이로써 그가 자신의 대적들에게 원수를 갚으리로다. 칼에 삼키며 그들의 피로 충만하여 취하리니 주 만군의 하나님이 유프라테스 강가의 북쪽 지방에서 희생물을 취하는도다. 오 처녀, 이집트의 딸이여, 길르앗으로 올라가서 향유를 취하라. 네가 많은 약을 헛되이 쓰리니 네가 고쳐지지 못하리라. 용사가 용사에게 걸려 넘어져 그 둘이 같이 쓰러졌으므로 민족들이 네 수치를 들었으며 네 부르짖음이 땅을 채웠도다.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이 와서 이집트 땅을 칠 것에 대하여 주께서 대언자 예레미야에게 이르신 말씀이라. 너희는 이집트에서 밝히 알리며 믹돌에서 널리 알리고 놉과 다바네스에서 널리 알리며 이르기를 굳게 서서 네 자신을 예비하라. 칼이 네 사방에서 삼키리로다. 어찌하여 너의 용맹한 자들이 쓸려갔느냐. 주가 그들을 몰아내었으므로 그들이 서지 못하였느니라.
그가 많은 사람을 넘어지게 하매 참으로 한 사람이 다른 사람 위에 쓰러졌느니라. 그들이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학대하는 칼을 피하여 우리의 친백성에게로 우리가 태어난 땅으로 다시 가자 하며 그들이 거기서 부르짖기를 이집트 왕 파라오는 단지 요란한 소리로다. 그가 약정한 때를 넘겼도다 하였느니라. 만군의 주라는 이름의 왕이 말하노라. 내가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가 반드시 산들 가운데 있는 다볼같이 오며 바닷가의 갈멜같이 오리라. 오 이집트에 거하는 딸이여, 놉이 피폐하고 황폐하게 되어 거주민이 없으리니 포로가 될 준비를 하라. 이집트가 심히 아름다운 암송아지 같을지라도 멸망이 임하되 그것이 북쪽에서 임하느니라. 또 그녀가 고용한 자들은 살찐 숫소들같이 그녀의 한가운데 있나니 그들도 뒤로 도, 돌아서서 함께 도망하였도다. 그들도 뒤로 돌아서서 함께 도망하였도다. 그들이 재난을 당하는 날과 그들을 징벌하는 때가 그들에게 임하였으므로 그들이 서지 못하였도다. 그것의 소리가 뱀같이 가리니 이는 그들의 군대와 함께 진격하고 나무 베는 자들같이 도끼를 가지고 와서 그녀를 칠 것이기 때문이라. 주가 말하노라. 사람들이 이집트의 숲을 능히 헤아리지 못할지라도 그들이 그것을 베어 넘어뜨리리니 이는 그들이 메뚜기보다 더 많아 셀 수 없기 때문이라. 이집트의 딸이 당황하고 북쪽 백성의 손에 넘겨지리로다. 만군의 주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노의 무리와 파라오와 이집트를 그들의 신들과 그들의 왕들과 더불어 벌하리니 곧 파라오와 그를 신뢰하는 모든 자들을 벌하리라. 내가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들의 손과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과 그의 신하들의 손에 그들을 넘기리라. 그 뒤에는 그것이 옛날처럼 사람이 거주하는 곳이 되리라. 주가 말하노라. 오 내 종 야곱아, 그러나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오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부터 구원하며 네 씨를 그들의 포로된 땅에서부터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 안식하며 편안히 거할 것이요 아무도 그를 두렵게 하지 못하리라. 주가 말하노라. 오 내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내가 너를 쫓아내어 함께 거하게 한 모든 민족들은 완전히 끝을 낼지라도 너는 완전히 끝을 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적절히 너를 바로잡을 것이요 전혀 벌하지 않은 채 두지는 아니하리라.